휴교령이 떨어지고 이제 집에 와 있었는데 이제 광주에서 너무 어처구니 없는 얘기가 들어서 음. 들려, 들려와서 제 나름대로 너무 호기심 때문에 처음에 왔어요. 왜냐하면 전대 조대 아는 친구들이 나오면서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얘기, 너무나 많이 당하고 있다, 너무나 비참하다.
응.
서양 아버지니까 조금 다르죠. 너 거기 가서 죽을 수 있어.
음.
그러나 결정은 너가 해. 그래서 이제 출발을 했죠.
아.
검문소를 과정은 복잡한데 일곱 개를 통과해서 선교사들 양림동의 그 안전을 위해서 왔다, 이런 거짓말을 하고 들어왔죠, 사실. 그 이 친구 앞세워서 우리 기자회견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도청 그때 이 층인가 삼 층 그 도지사실에서 외신, 아주 큰 외신들이 타임, 뉴스위크, 뉴스위크 이제 네고르스키라는 기자가 그걸, 그걸 이제 이렇게 교습을 했어요.
음.
시민군 대표가 나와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거대한 장례식이었습니다. 장례식 분위기. 죽은 사람이 너무 많고 성무관에 시신도 많이 있고 지금도 좀 흔들려요. 그 생각을 하면 힘들었어요. 그 어머니가 이제 마이크를 잡고 죽은 아들에 대해서 이제 그래서 제가 그 생각이 나서 조금 어, 감, 정서가 잘 마이크를 잡고 이제, 이제 왜 이런 일이 있냐, 어처구니 없다.
음. 음.
어떻게 이, 이럴 수가 있냐, 이제 애도하는, 슬퍼하는.
음.
다들 바깥에서는 뭐 폭동이다. 시민군 대표도 처음에 강조한 건 북쪽을 향하는 총이, 우리를 지켜주는 총이 왜 남쪽으로 돌려서 겨누어서 우리를 죽이느냐.
네. 음.
우리는 사상적으로 문제없다. 반공 구호를 외치고 태극기 들고 우리는 애국가를 부르고 시작한다.
음.
그 오해가 이제 제일 기가 막혔던 거예요.
네.
띠가 두 개였습니다. 다른 사람 띠가 하나고.
음.
그래서 아, 저분이 대표인가 보구나.
음.
그분의 설득력 있는 기자들한테 인사말부터 아주 세련됐어요.
음.
관이 부족하다. 제가 이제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싶지 않지만 저 손에 그 당시에 제가 복사를 안 한 게 일평생 한인데 행방불명된 사람까지 넣은 건지는 몰라도 리스트를 줬어요, 저한테. 죽었다고 생각한 사람. 각 대학병원, 기독병원, 조대, 전대, 이제 이 전대, 전남대학병원 특히 어려움이 많다. 물 공급도 어디, 어느 곳은 원활하지가 않다. 현실적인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우리는 질서를 잡고 있다.
예.
굉장히 논리적인 얘기였습니다. 저를 지켜준 성균관 대학생이 광주 학생이에요.
네.
광주분인데 내가 이거 진압이 임박하지 않냐.
어.
들어올 때 보니까 엠 십육을 다 겨누고 있더라. 너 도망가라 제발.
어.
어.
제가 이제 그냥 빠져나가라.
네.
그랬더니 우리가 지금 도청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지금 친척이나 친구를 다 잃은 사람이에요.
음.
그런 말은 도움이 안 됩니다, 선생님.
음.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음.
그래서 좀 낯이 많이 뜨거워졌어요.
음.
성무관 앞에서도 제가 처음에 들어와서 이제 젊으니까 새치기를 했죠. 안에 빨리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총 메고 있는 시민군 학생이 와가지고 선생님 질서를 좀 지키셔야죠. 이게 뭡니까? 뒤로 서세요. 그래서 굉장히 저 굉장히 창피스러웠어요. 무전기를 고친 아저씨가 있었는데 음. 이제 이게 이제 한마디로 광주를 표현한 거예요. 그 이건 야 이거는 배터리가 문제다. 그 학생 음. 보고 배터리를 갈아라. 음. 그 주니까 이제 갈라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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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모자를 벗더니 오천 원짜리를 꺼내서 줘요. 그랬더니 그 학생이 한 말이 다 그냥 줍니다. 배터리를. 어디를 가나. 그때 이럴수록 돈 내고 사.
음.
그래가지고 딱 주더라고요. 그게 아마 외부 사람들이 그 광주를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난리에 오공화국 사람들한테 편지가 넘어왔어요. 대사관에. 제목이 데모 주동으로 돼 있더라고요.
오메.
어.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우스갯소리로 하는데 통역이 아 주동이구나.
어.
<laughs> 좀 너무 그때 분위기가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